대한민국 트로트판에 드리워진 거대한 그림자, 강문경을 둘러싼 베일과 MBN의 충격 선언 설마 했는데 정말이었다. 최근 대한민국 트로트 팬덤을 뒤흔든 초유의 사건. 바로 신세대 황태자로 불리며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강문경의 MBN 깜짝 출연 사건이다. 단순한 방송 출연이라고 치부하기엔 그 파장이 너무나도 크다. 폭풍전야 같던 트로트계의 MBN이라는 거대한 해일이 몰려온 듯 언론과 시청자, 그리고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까지 격렬한 논란과 예측이 봇물 터지듯 쏟아지고 있다. 그 중심에는 충격적인 사실 하나가 자리 잡고 있다. 바로 MBN을 제외한 그 어떤 방송사도 강문경의 해당 영상을 방송할 수 없다는 점이다. 이는 단순한 게스트 출연이나 일회성 이벤트로는 설명되지 않는 상식을 초월하는 폐쇄성이다. 이 지점에서 대중과 업계의 촉각이 곤두섰고 마침내 짐작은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MBN이 이 남자 가수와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유례없는 규모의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는, 혹은 최소한 그에 준하는 은밀한 전략적 협정을 맺었다는 소문이 들불처럼 번져나가기 시작한 것이다. 강문경. 트로트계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감성적인 목소리, 클래식한 외모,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흡인력으로 단숨에 수많은 팬의 마음을 사로잡은 전설적인 트로트 거장들의 계보를 이을 희망이자 아이콘이다. 수많은 방송사와 제작진들이 그의 일거수일투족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그의 섭외를 위해 치열한 물밑 작업을 벌였던 것은 공공연한 비밀이었다. 하지만 강문경은 그동안 동시대의 많은 아티스트들과는 다른 다소 폐쇄적인 발전 노선을 걸어왔다. 미디어 노출을 극도로 자제했고 리얼리티쇼 출연 제안은 이런 지하에 거절했으며 사생활 또한 좀처럼 드러내지 않았다. 이는 그의 등장을 더욱 희소하고 팬들에게는 애타게 기다려지는 사건으로 만들었다. 신비주의 전략이든 자신만의 음악 세계에 대한 고집이든 그의 이러한 행보는 그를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아티스트로 각인시켰다. 반면 MBN은 어떠한가? 매일경제신문사 계열의 케이블 방송사로서 그동안 시사 프로그램, 가벼운 오락, 그리고 특히 시니어 시청자를 위한 음악 프로그램 등으로 확고한 자리를 지켜왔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MBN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젊은 시청자층을 끌어들이고 입지를 다지기 위해 처절한 노력을 기울여왔다. 오리지널 콘텐츠 투자, 독특한 예능 프로그램 기획, 그리고 뜨거운 유명 연예인들과의 협업을 통해 변화를 꾀해온 것이다. 강문경이라는 젊고 파급력 있는 트로트 아티스트는 이러한 MBN의 욕망에 정확히 부합하는 카드였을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강문경의 MBN 출연 영상이 공개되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지되기 시작했다. 해당 영상은 오직 MBN 채널과 MBN이 관리하는 플랫폼에서만 볼 수 있었고, 다른 공중파나 종편 채널은 물론, 심지어 수많은 트로트 팬덤이 활동하는 온라인 커뮤니티나 다른 미디어 채널에도 정식으로 공유되거나 방송되지 않았다. 이는 MBN이 사실상 강문경 콘텐츠에 대한 배타적 권한을 획득했음을 만천하에 알리는 일종의 충격 선언과 다름없었다. 공식적인 기자회견이나 발표는 없었지만 MBN의 이러한 단독 송출 강행은 강문경의 방송은 이제 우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암묵적인 메시지를 업계 전체에 던진 것이다. 복수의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는 단순한 게스트 출연료를 넘어선 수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오간 전속 계약 혹은 이에 준하는 독점적 협정의 결과일 가능성이 농후하다. 독립성과 공연 자유가 여전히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트로트 연예계에서 이러한 폐쇄 계약은 극히 이례적이다. 이는 MBN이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의 이미지, 활동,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방송 출연에 대한 소유권을 확보하기 위해 기꺼이 거대한 자본을 투입했음을 방증한다. 강문경 방송 축소 중단 불가피 선언. 아티스트에게 족쇄를 채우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MBN의 단독 송출 전략은 사실상 강문경의 타 방송사 방송 축소 및 중단을 초래하는, 아니 불가피하게 만드는 냉혹한 현실을 만들어냈다. 다른 채널들은 MBN과의 관계나 계약 문제로 인해 강문경을 쉽게 섭외하거나 그의 영상을 틀 수 없게 된 것이다. 이는 아티스트의 입장에서 볼 때 활동 영역이 MBN이라는 철옹성 안에 갇히는 결과를 초래한다. 한국 연예계에서 독점 계약이 아주 새로운 개념은 아니지만 한 방송사가 특정 장르, 특히 트로트 같은 국민 장르의 유망주를 통째로 lock-in 시키는 것은 전례를 찾기 어렵다. 이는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의 광범위한 대중 접근을 제한하고 그의 연예 활동의 필수적인 유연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매력을 선보여야 할 아티스트가 특정 채널에 묶이는 것은 그의 성장은 물론이고 대중과의 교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다. 만약 이 폐쇄 계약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는다면 아티스트와 방송사 간의 관계에 불화가 생기거나 양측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도 있다. MBN 입장에서는 투자금 회수와 독점 콘텐츠 확보라는 목표가 있겠지만 강문경은 단순히 콘텐츠가 아닌 살아 숨쉬는 예술가이기 때문이다. MBN의 이러한 파격적인 강문경 독점 전략은 트로트 업계는 물론 다른 방송사들에게도 일제히 비상등을 켜게 만들었다.
한 유망주를 특정 채널이 독점하는 전례가 생기면 앞으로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도 비슷한 계약에 묶여 방송 생태계 전체가 왜곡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소문으로는 타 방송사들이 강문경은 물론 다른 아티스트들의 방송 활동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전언이 들려온다. 비록 MBN과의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기 위해 전면에 나서지는 않겠지만 내부적으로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사들과 연대하여 MBN의 독점 행위에 대한 견제구를 날리거나 아티스트들이 특정 방송사에 묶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새로운 협력 모델을 모색하고 있다는 것이다. MBN이 강문경에게 족쇄를 채웠다면 우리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 날개를 달아줄 방법을 찾을 것이라는 비장한 목소리마저 흘러나오고 있다는 후문이다. 이는 방송사들 간에 보이지 않는 강문경 쟁탈전 혹은 트로트 자원 확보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다. 강문경의 MBN 출연 직후 한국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그야말로 축제와 우려라는 극과 극의 의견으로 들끓었다. 오랜만에 방송에 나온 강문경을 MBN의 철저한 투자 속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는 팬들도 많았다. 하지만 대다수의 팬들은 MBN의 독점이 이 남자 가수의 예술적인 자유를 억압하고 그가 더 넓은 대중과 소통할 기회를 빼앗을 것이라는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강문경이 MBN의 전리품이 되는 것은 원치 않는다. 강문경은 모두의 가수인데 왜 특정 채널에 갇혀야 하느냐는 격앙된 반응들이 쏟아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늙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젊은 관객들에게 다가가기 어려워 보였던 트로트 산업의 양날의 검으로 평가한다. MBN처럼 거대 자본을 가진 방송사가 강문경 같은 유망주에게 투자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은 분명 트로트의 현대화와 시장 적응이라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다. 하지만 그 방식이 독점이라는 폐쇄적인 형태를 띈다면 이는 오히려 산업 전체의 다양성과 건강한 경쟁을 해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 만약 MBN과 강문경의 폐쇄 계약이 사실이라면 이는 단순한 단발성 이벤트가 아닌 양측 모두에게 장기적인 발전 전략을 요구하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단순히 MBN 방송 출연을 넘어 디지털 음악, 온라인 콘서트, 심지어 국제협력 등 아티스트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방송국의 미디어 이익도 극대화할 수 있는 치밀한 기획이 필요하다. 하지만 동시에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의 자유와 대중성이라는 가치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하는 숙제도 안게 되었다. MBN의 철옹성은 강문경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도 있겠지만 그의 날개를 꺾는 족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금 트로트판 전체의 시선이 강문경과 MBN에게 쏠려있다. MBN의 충격 선언 이후 과연 강문경은 MBN의 독점 가수로만 남게 될 것인가? 아니면 다른 방송사들의 보호 움직임과 팬들의 염원이 더해져 이 폐쇄 계약의 영향력을 넘어 다시 한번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을 것인가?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 그리고 아티스트의 운명을 건 이 드라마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